안녕하세요. 최근 동향 뉴스입니다. 오늘은 한미 협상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대규모 대미 투자 문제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협상 과정에서 미국 측이 제시한 투자 규모가 무려 삼천오백억 달러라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이는 정말 엄청난 규모죠. 이런 대규모 투자를 단기간에 진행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원화를 달러로 바꾸는 과정에서 외환 시장이 크게 흔들릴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특히 대통령께서는 외신 인터뷰를 통해 우려의 목소리를 내셨죠. 통화 스와프와 같은 안전장치 없이 현금성 자금이 빠져나가면 구십칠 년 외환위기와 같은 상황이 재현될 수 있다고 경고하셨습니다. 실제로 이런 대규모 자금 이동은 환율, 금리, 국채금리 등 우리 경제 전반에 큰 파장을 몰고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시각도 있는데요. 장기적으로 보면 성장 동력 확보와 외국인 투자 유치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어떻게 하느냐입니다. 상업적 합리성과 외환시장 안정성, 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기다리겠습니다.